오늘은 논어 팔십오 강을 하겠습니다. 어, 진사패문 소공이 지례호이까 공자왈 지례신이라. 공자 태거신을 태거신을 무, 음무마귀 이진 지왈 오문군자는 불당이 이라 호니 군자도 역당호와 군이 취하 오하니 위동성이라. 위지오맹자라 하니 예, 군이 지례면 숙불지례리요. 무마기요 기고한데 자왈 구야행위로다. 구유과어든 인필지오녀. 이렇게 얘기를 들을 했네요. 음, 대화를 했어요. 어, 진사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진사 패, 패문 소공이 지례호이까 공자왈 지례시이다 시리라. 공자 태거신은 음무마귀 이진 진왈 오문군자는 불당이 이라호니 에, 군자도 역당호와 군이 취하오니 위동성이라. 위지오맹자라 하니 군이 지례면 숙불지례오리요. 무마기고 한데 자왈 구야행위로다. 구유과어든 인필지오녀. 아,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진나라 사패가 묻다. 소공은 예를 압니까? 하고 물으니까 공자 대답하시기를 예를 아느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공자 물러가시자 사패가 무마에게 읍하며 말하기를 내 듣기는 군자는 편을 들지 않는다 하였는데 군자도 편을 듭니까? 이렇게 얘기를 또 물었네요. 그 소공은 오나라에서 철을 취했고 노아 오는, 오는 동성이라 오맹자라 하니 그리 그런 소, 소공을 두고 예를 안다면 누가 예를 모르리요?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어, 그렇게 예를 이제 안, 뭐, 안다 모른다 뭐 이것이 아니라 예, 빗대서 얘기를 했네요. 예를 모르리요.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무마가 무마, 어, 무마기가 이를 공자에게 고한데 공자 말씀하시기를 나는 참으로 다행이로다. 진실로 잘못이 있으면 사람이 반드시 알려주는구나. 그렇게 에, 반드시 알려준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예, 자기도 예의가 없다는 것을 알았다는 얘기겠죠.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 어, 이벤트가 있습니다. 저희 티브이에스엠 채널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며 어, 나눔의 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차는 이십삼 년 십이월 성황리에 끝내고 어, 이 차는 일월 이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신청하는 분에게 삼십 명 추첨하여 햅쌀 십 킬로그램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에, 어려운 분이 또 혹시 몰라서 어려운 분이 몰라서, 어, 보시 못해서 신청 못 하시는 분이 계시면 알려주시고, 어, 같이, 에, 추천하시고 추천하신 분도 성함을 적어주시면 우선 추첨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